그다음에 얘를 모이
네.
얘가 말랑말랑해. 왼 이. 으로 같이 넣어주는 거랑 똑같은 거야. 그렇게 성인들한테는 이십이 밀리리터를 쓸 건데 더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얘를
너무 잘 넣고 너무 잘 넣고.
얘들아 여기까지.
이거 진짜 무슨 맛이냐? 오, 한번 섞어야겠다. 어? 맛있는데?
몸에 불내 그 땀내야.
똑같이 생각을 해야 된다고. 요약하면
우리 그냥 가족 관련된
속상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지. 음, 아무튼 이들은 할로윈 파티에 함께 참석한 사진까지도 올라왔죠. 심지어 궁합이 잘 맞는다는 에프제와 이프제라고. 완전 줘 제발. 도파민 가득한 반응 한 게 얼마 안 됐는지 공식적인 입장을 내는 건.
고뇌를 굉장히 솔직하고 담백하게 그 절망감 준공 후에 문의.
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. 음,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.
언니랑 싸워서 언니가 먹고 싶다고 했던 도너츠 사고 다이소 들려서
선택해 상품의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세요.
아, 나 이따 다시 와야 될 것 같은데? 그냥 이따가 와야겠다.
초콜릿, 두바이 초콜릿.
저번에
비주얼 쩔어.
근데 초코 이게 진짜 진하다. 근데 이게 특유의 이 도넛 맛이 응. 어, 맞아? 맞아. 와, 오십 분이야, 오십 분. 고등학교 가는 거 오십 분 걸려.
음, 이거 너무 귀엽다.
<laughs> 귀엽다. 야. 이게 귀여운데?
이게 진짜 많이 먹고 싶은데 오늘.
진짜 하기 싫어. 점수 깔아주러 갑니다. 아니, 겁나 먼 데다가 저를 배정해가지고 <laughs> 개멀리 가야 돼. 잘 수능 저는 근데 수능 볼 필요가 없는데 응원을 너무 많이 받아서 수능을 보러 갈 어이가 없어 그냥. 아니, 오늘이 수능이 맞나 싶을 정도로 사람이 없어요. 내가 너무 늦게 나왔나? 갑자기 쫄리네.
고객님.
수라를 다 비우신 것이냐?